부재 내부의 임의의 점에서의 힘과 모멘트를 구하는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 개의 부재로 이루어진 구조물이 있고요. 이 구조물의 외력이 2400N이 작용하고 있습니다. 이때 임의의 점 J와 K 지점에서의 그 힘과 모멘트가 얼마일까, 이것을 묻는 질문이죠. 이 문제를 푸는 첫 번째 단계는 무조건 이거 전체를 하나의 강체로 보고, 이렇게 강체로 보고 여기에 반력을 구하는 첫 번째 단계죠. 그래서 여기에 지금 표시를 했는데요. 이 전체를 한꺼번에 두고 이 지점에서 두 개의 반력, F 지점에서 한 개의 반력 이렇게 있고 외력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X방향 힘평형, Y방향 힘평형, 그 다음에 이 지점을 중심으로 하는 모멘트 평형, 이렇게 식을 따져볼 수가 있고요. 이것은 앞에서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대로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풀이를 해보니까 EX는 0이고 EY 이렇게 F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그러면 그거를 반영을 해서 그림을 이제 그리는데, 두 번째 단계는 이거를 이제 핀 조인트를 풀어야 되죠. 핀 조인트를 풀었습니다. 풀면 세 개의 부재로 이렇게 나타나고, 이때 앞에서 구한 것들을 그대로 반영을 하면 여기 600N과 1800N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원래 주어진 외력이 이렇게 세 가지는 이제 있었던 거고, 나머지의 그 표시되어 있는 빨간 것들은 전부 이제 결합력으로 이제 드러난 내부의 힘이죠. 즉 내력이죠. 그래서 방향을 작용 반작용으로 다 거꾸로 표시를 했죠. 예를 들면 가령 B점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한 것처럼 모두 다 쌍으로 다 표시를 해줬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 각각에 대해서 이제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 되죠. 다른 예를 들어서 부재 BCD 여기서 C점을 중심으로 한 모멘트 평형, 그리고 X방향 평형, Y방향 평형 이렇게 쉽게 따질 수가 있습니다. 주어진 치수를 이용해서요. 이것들은 화면을 멈추고서 차례대로 직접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구해보면 이렇게 일단 식이 유도가 되고, 이 중에서 BY와 CY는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.
그리고 부재 ABE에 대해서 또 똑같이 그 A 지점을 중심으로 한 모멘트 평형, 그리고 B점을 중심으로 한 모멘트 평형, 그리고 Y 방향 힘 평형, 이 세 가지를 이제 적용을 또 해보면 BX, CX 제로고 AX 제로 이렇게 나오고 AY는 이렇게 나옵니다. 우리가 통상 그 힘의 평형 방정식 두 개의 모멘트 평형 방정식 이렇게 세 가지로 하는데요. 이렇게 해도 되고 모멘트를 두 개를 하고 힘을 하나 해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오니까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내부의 내력이 다 핀에서의 내력이 다 구해졌고요. 그거를 다 이렇게 분해해서 표시를 하니까 이렇게 모든 부재에서의 힘이 다 결정이 됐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것은 이 부재에서의 J점, K점, 그리고 이 부재에서는 J점에서의 그 값을, 힘과 모멘트를 구하라는 것이죠. 그럼 이제 이것 가지고 각각 보면 되고, 여기를 가상의 칼로 잘라서 분해를 하면 되겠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ACF 부재의 이제 J점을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자르면 두 개로 분리가 되고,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축 방향을 X로 잡았습니다. 이걸 보시면 아시겠죠? 그리고 그걸 수직하게 Y로 잡았고요. 여기를 X, Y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 축력의 F, 그리고 전단력 V를 표시했고, 그 다음에 이 단면에서 이제 그 회전을 일으키지, 회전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 모멘트가 이렇게 굽힘 모멘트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게 1800뉴턴 이미 알려져 있고요. 여기는 또 반대로 표시를 했습니다. 여기 지금 V 마이너스 된 걸 다 플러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죠. 왜냐하면 화살표 방향을 반대로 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졌는데요. 사실 구하고 싶은 것은 FVM이죠. FVM은 여기서도 구할 수 있고 여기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. 둘 중에 아무거나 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. 결과는 똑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기왕이면 좀 간단한 걸 가지고 문제를 풀면 쉽게 풀리겠죠. 현재 이것과 이것 둘 중에서 덜 복잡한 것은 역시 이거죠. 그러니까 어차피 같은 결과가 나오니까요. 덜 복잡한 것을 선택해서 풀면 됩니다. 그래서 현재 AJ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AJ 부분을 이렇게 보면 현재 이게 이제 X축이고 여기가 Y축이니까 X축을 따라서 힘평형, 그러면 이제 요 1800뉴턴이 이렇게 X 성분과 Y 성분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그 부분을 지금 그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거죠. 코사인 41.7도 하면은 이렇게 힘이 되고, 그래서 F가 1344N이 결정이 됐고요. F가 지금 나왔는데 1344라고 해서 플러스죠. 플러스라는 얘기는 이 방향이 맞다는 겁니다. 충력이 이렇게 이 방향이 맞다는 거고요. 그 다음 Y 방향으로 힘 평형을 또 따지니까 마이너스 V에 플러스 1800 사인 41.7도. 그래서 V를 구했더니 1197N 나왔습니다. 이것도 역시 플러스니까 이 방향이 맞다는 거죠. 그래서 F와 V는 이 처음에 설정한 방향이 그대로 맞다. 자, 모멘트를 보겠습니다. 모멘트는 이 J점을 중심으로 모멘트를 구했는데요. M 빼기 요 1800에 이제 두 개의 성분으로 나누어서 또는 이 성분이죠. 나누어서 또는 여기에 팔 길이, 이 팔 길이 1.2m 이걸 적용해도 되겠네요. 그렇게 했더니 M이 2160Nm 나왔습니다. 역시 이것도 플러스니까 이 방향이 맞는 거죠. 예, 그렇게 해서 이 세 개의 FVM의 벡터를 이제 다 구했고 방향까지도 다 표시됐습니다. 그 다음에 B, C, D의 이제 K 지점 또 동일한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잘랐고 여기에 FVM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여기를 이 방향을 X, 이 방향을 Y로 잡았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똑같이 X 방향 평형, Y 방향의 힘 평형, 그리고 K 지점을 중심으로 한 모멘트 평형. 이쪽에서도 이쪽이 더 간단하니까 이걸 이제 선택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. 그렇게 했더니 F가 0이고 V가 마이너스 1200N, M이 마이너스 1800N 미터 이렇게 나왔네요. V와 M이 둘 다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것은 여기 이 방향이 이제 반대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. 즉 V는 이 방향이 진짜 방향이고요. M도 이 방향이 이제 모멘트도 진짜 방향이라는 거죠. 그래서 F는 제로고 V와 M 벡터는 이렇게 각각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